Y 계곡입니다. 아, 진짜. 넘어갈 수 있을까? 우리, 우리 넘어갈 수 있을까?
벌, 벌써 쪼르면 안 돼.
아, 나 떨리는데. 약간 떨리는데. 가보자. 가보자. 안녕하세요. 꼬북부부입니다. <laughs> 저희가 오늘은 서울에 있는 도봉산에 왔습니다. 솔직히 이 앞을 매번 지나다녔는데 아, 여기 오는 거 조금 두려워서 매번 미뤘거든요. 오늘에서야 드디어 왔습니다. 여기 도봉산은 저기 공영주차장이 있고요. 공영주차장에서 한 십 분 정도만 쭉 포장마차 길로 쭉 따라서 올라오시면 입구가 있고요. 입구에서 오른쪽으로 오시면 바로 이렇게 여기에 도봉분소가 나옵니다. 오늘은요, 현위치 여기 광륜사 이쪽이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서 은서암까지 해서 쭉 올라간 다음에 다락능선을 쭉 타고 포대 정상에서 신선대로 간 다음에 여기서 마당바위로 하산, 여기 춘축사에 들러서 도봉대피소 쭉 현위치 원점회귀 이렇게 한번 돌기로 하겠습니다. 능선을 두 개를 한번 타보려고요. 다락능선과 포대능선 열심히 가봅시다. 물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Y 능선, Y계곡, Y계곡을 타겠다는 겁니다. 여기는 Y계곡 갑시다. 자, 오른쪽으로 합니다. 배드민턴장 옆으로 가시면 돼요. 첫 번째, 첫 번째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무조건 이 자운봉, 자운봉 이정표만 보고 올라가야 돼요. 다른 거 보지 마시고 요 자운봉만 보고 갑시다. 두 번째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자운봉, 포대능선, 은서암. 저희는 일 차적인 은서암을 목표로 올라갈게요. 와, 패였네, 패였어. 이야. 여기 도봉산은 국립공원이 맞아요. 길이 너무 이쁘게 잘 돼 있어요. 여기로 아마 수십만 명 지나간 자리가 저 반질반질해요. <laughs> 이쁘죠, 도로가. 아, 도로래, 도로. 으아. 으아.
우와, 안 보여, 안 보여. 우와, 하늘까지 너무 멋있다. 동굴이야. 어. 빠꾸 빠꾸 빠꾸. 됐어? 빠꾸 빠꾸. 왕벌이야. 왕. 이때만 왕벌이. 열심히 왔더니 여기에 출입금지 안내가 있어요. 저희가 암벽을 타고 싶어서 요 위로 가려고 그랬더니 여기에 가면 안 된대요. 출입금지예요. 사람, 등산객은 가지 말라는 곳은 가지 않습니다. 그죠? 저희는 좌회전 우회 탐방로로 갑니다. 우회 탐방로로 갈게요. 있죠? 자, 자운봉 포대능선 은서암까지 오십 미터. 와, 이거 보이시나요? 와, 이 큰 바위가 떨어질까봐 저렇게 쇠줄로 단단히 묶어놨어요. 와, 얼마나 큰지 보여드릴까요? 제가 요만해요. 요만, 요만한데 바위는 엄청 커요. 와, 조심히 지나갈게요. 조심. 조용히. 돌들이 어, 은빛처럼 반짝반짝 빛나요. 그래서 은서암이라 이름 지었을까요? 엄청 흔들린다. 잠깐만 들러볼게요. 아, 보이시나요? 오, 스틱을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지금 몇 번째인지 모르겠. <laughs> 저거 자꾸 올라갈게요.
너덜너덜 너덜 돌길입니다.
가자. 등산길입니다. 아니, 어, 진짜 멋있다. 우와, 아. 갑시다. 포대능선 정상으로 갑시다. 후. 가자, 고고. 아, 가자. 오, 무슨 올라가야 돼? 아까 능선 정상까지 올라가야 돼. 또 올라갑니다. 아. 열심히 암벽 타고 올라오다 보니 다섯 번째 이정표를 만났습니다. 자운봉 일 점 오 킬로미터, 포대능선 일 점 삼 킬로미터. 저희가 지금까지 타고 온 건 다락능선이었습니다. 이제 포대능선으로 갈 거예요. 가자, 가자, 가자. 여기는 도봉산의 해골바위 전망뷰입니다. 예쁘죠? 어, 멋있어요. 여기는 공룡 발자국도 있어요. 우와, 크다. 그죠? 이거 발가락, 발가락. 응. 그치? 그리고 저기에 해골 있습니다. 무서운 해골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는 도봉산의 가장, 가장은 아닌 것 같고 올라오다 보니까 찍은 곳인데 지금까지 올라오다 보면 제일 멋진 view. 와, 한 바퀴 돌려줄게요. 천추사까지 보입니다. 와, 대박 멋있어요. 와, 저기 보이는 절이 천추사입니다. 일단 저희가 저쪽으로 하산할 거예요. 진짜 멋있죠? 열심히 올라오다 보면 또 이런 산 능선길도 이어져요. 좀 편한 길? 저기로 갑시다. 저기로. 여기는 도봉산입니다.
여기는 도봉산입니다.
멋있어요.
여기지?
하나, 둘, 셋.
여보,
거북. <laughs> 가자. 하나, 둘, 셋. 하트. 와, 시원해. 아치. 통과. 안녕하세요. 세 번째 뷰 맛집입니다. 와, 능선 보여드릴까요? 저기가 자운봉인가요? 와, 대박 멋있다. 와, 웬일. 와, 그리고 여기에 안녕하세요. 와, 너무 멋있어. 저 끝에 있는 도름에 안 굴러가는 걸까요? 저 끝에. 와, 정말 멋있어요. 와, 대박. 여러분 더우시죠? 제가 시원한 아이스 커피 드리겠습니다. 어디냐고요? 여기 냉장고 있습니다. <laughs> 냉장고 바이. 저 위에 문을 열면 아, 옛날식 냉장고네. <laughs> 위에는 냉동, 밑에는 냉장.
위에는 냉동실, 냉장.
시원한 아이스크림 꺼내 먹을까요? <laughs> 와,
여기는 도봉산입니다.
아주 멋있는 도봉산입니다. 우후. 이야, 이야. 나무 출렁다리. 갑시다. 오, 우와, 오, 장난 아닌데? 오, 오, 잡아야 된다. 잡아야 된다. 오, 우와, 우와, 오, 흔들거려. 이거 힘세. 우와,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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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발을 여기다 올리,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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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턱.
여기?
그러게, 거기다 올리고, 양, 양손으로 당겨. 자, 양쪽 발을 잡아, 양쪽.
으아, 으아, 우와, 우와, 여기 몬스터가 있어요. 괴물 이빨. 보실까요? 저기. 오, 몬스터가 웃고 있어요. 이빨을 내밀고. 하하. 무서워. 여기가 더 무서워. 여기 올라가야 돼. <laughs> 이거 올라가야 돼. 아, 이거 올라가야 돼.
이게 뭐야, 길이야, 이게?
아, 여기 올라가야 돼. 가볼게.
이걸, 이걸 우리 보고 올라가라고?
아, 아 진짜. 어, 가야 돼. 우와.
이걸?
어, 대박. 이거 조심해야 되겠다, 진짜. 와, 대박, 여기.
와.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우와, 이거 장난 아닌데, 진짜.
아니.
와, 이거 어떡해.
아, 이런 길, 이런 길을 만들어, 이렇게.
우와. 우와. 자기야, 이거 진짜 장난 아닌데? 우와. 으아. 아. 야.
와, 대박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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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볼게.
힘도 좋아. 거뜬히 올라가냐?
이거 조심해야 돼.
와.
놀라니까 말 안 해. 위험하다고 거기 다리 안 찢어진다고.
야, 여기, 여기를 나보고 올라가라고?
어.
헐.
제가 다락능선을 쭉 타고 와서 지금 현위치 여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포대 정상으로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포대, 포대 능선 타서 자원봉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에 Y계곡 있겠죠? 아, 갑시다. 아, 갑시다. 자원봉 모양에서 갑시다. 진짜 나무 깨서 나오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어, 너무 좋아. 어. 으, 뻥 뚫렸어. 뻥 뚫렸어. 아, 멋있다. 아, 진짜 멋있다. 저기도. 와, 저기 자원봉. 구멍이랑 자원봉. 너무 멋있다. 다 이쪽에 있어. 힘들어. 힘들어. 뭘. 가자. 어, 시원해. 너무 시원해. 아, 시원해. 오. Y 계곡입니다. 아, 진짜. 넘어갈 수 있을까? 우리, 우리 넘어갈 수 있을까?
벌, 벌써 쪼르면 안 돼.
아, 나 떨리는데. 약간 떨리는데. 가보자. 가보자.
좁아서. 우와. 우와. 아. 우와. 좁아, 좁아. 아, 내 입술을 악물게 하네. 이거 어떻게 올라지지? 내 몸이 가벼우니까 올라진다. 자, 저 끝에까지 올라가네. 멍들었다, 멍들었어. 밑에 낭떠러지, 낭떠러지. 몸이 이거 어떻게 올라가? 아, 멋있다, 멋있다. 오, 이거 무서운데? 거부, 거부. 아, 천천히 와.
조심해야 돼. 올라와. 모자 깡풀러요. 날라가. 여기에 이 도봉산에 그런 얘기가 있대요. 저 바위가 밤 새벽 한 시 되면 그 뭐죠? 변신한대요. 로봇으로 변신해서 막 산을 뛰어다니다가 새벽 네 시 되면 다시 정면으로 그대로 돌아간대요.
<laughs>
뭐죠? 그 뭐죠?
누가, 누가 그런 거짓말을, 누가 그런 뻥을 만들어놨어?
트랜스포머? 트랜스포머 바위. 진짜요? 얘 여기는 트랜스포머 바위예요. 진짜로. 진짜요. 새벽, 새벽 두 시 한번 올라, 올라보시면 이 바위 없어요.
아, 비슷하네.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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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워 맞춤이네.
응. 응. 얘 트랜스포머라서 새벽에는 놀러 다녀요. 여기 없어요. 새벽 네 시에 와요, 얘.
아, 맞아. 예.
안녕. 너무 멋있다. 여기는 다섯 번째 뷰맛집입니다. <laughs> 도봉산 진짜 진짜 멋있어요. 와, 멋있다. 인정, 인정. 와. 우리는 여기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갑니다. 가시다. Y계곡 다 왔는데 더 올라가야 돼. 신선대까지. 오. 한 번 더. 에이야, 에이야, 아니야, 에이야. 아, 안녕하세요. 신선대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진짜 강추입니다. 강추. 자연의 위대함의 강추. 아, 아, 정말 짱. 아, 멋있다.
저기가 북한산입니다.
안녕하세요. 꼬부부부가
도봉산 신선대의
도착했습니다. <laughs> 인사드릴게요.
거북.
꼬부. <laughs> 위에서 던진 바위. 하늘에서 던진 바위. 우주에서 날라왔을까? 와. 왼쪽 신선대에서 내려오시면 오른쪽 계단 있어요. 이쪽으로 하시면 마당바위 가는 길입니다. 자, 가보실까요? 이제, 이제 정상도 찍었으니까 마당바위 가서 점심 먹읍시다. 갑시다. 아, 배고프다. 오, 무지개 떴다. 무지개야. 암벽탄이라 암벽탄 장갑도 다 찢어졌어요. 이거 봐, 장갑도 다 찢어졌어. Y계곡 타다가. 와.
안녕하세요. 저희가 점심을 맛있게 먹고 지금 또 티타임입니다. 아? <laughs> 여기는 어딘지 아세요? 도봉산의 마당바입니다. 여기는 마당 식당입니다. 아니, 마당?
카페,
까, 마당 레스토랑입니다.
레스토랑.
<laughs> 너무 너무 멋있어요. 멋있죠? 마당바위. 여기서 점심 맛있게 식사하고 커피도 마시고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그거.
갑시다.
<laughs> 저 암벽 대단합니다. 와. 천추사 지나면서부터는 길이 편해요. 집으로 고. 안녕. <laughs> 아, 저희도 멀리 갈게. 아니, 그게 지금 어떡해.
나도 여기 있네.
안녕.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꼬부부가 딱 여섯 시간 전에 이 자리에서 갈등을 했었습니다. 왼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갈까? 저희의 선택은 옳았습니다. 바로 왼쪽이 가장 최고의 코스였습니다. <laughs> 아, 그쵸?
갈 때는 오른쪽이지.
갈 때는 오른쪽, 내려올 때는 왼쪽. 이 코스가 짱입니다. 강추! 그리고 여기 도봉산 국립공원은 이정표시 너무 잘 돼 있어서 길을 헤맬 일이 전혀 없어요. 꼭 오세요. 갑니다. 집으로 고! 시원한 커피 한 잔.